아, 눈에 딱 보이네요.
네.
제가 지금 빠져있는 거 우리 도깨비 공유, 카리스마, 애교, 코믹, 심장 먹겠다. 우리 공유 씨 진짜.
저도 봐요. 저 제 방송도 챙겨봐요.
보죠? 도깨비 보죠?
네.
저는 진짜 이렇게 공유 씨가 연기를 잘하는지 처음 알았습니다. 주름까지도 너무 섹시해 보이는 남자 나 정말 처음이었어. 박보검 보내고 나 이제 공유 받아들였습니다. 우리 많은 엄마들이 공유 받아들였어요.
진짜 빨라. 진짜 빨라.
근데 정말 도깨비가 이 세상에 있을 것만 같아요. 그거 보고 있으면 아, 도깨비가 진짜 있을 것 같다는 생각 들지 않아요?
도깨비가 또 다 공유 같진 않다는 생각 안 해봤어요?
그렇죠. 그래.
모든 도깨비가 공유 같진 않을 거예요.
근데 남자분들이 좀 반성을 하셔야 돼요. 여자들이 오죽하면 별에서 온 그대 외계인 도민준한테 빠지고 도깨비의 저승사자에 우리는 인간이 아닌
현실 남자들한테 만족을 못하는 겁니까?
근데 그렇다고 우리가 또 인어공주는 아니잖아요.
재밌는 분석이 있어요. 한때 북한군을 주인공으로 한 영화가 굉장히 히트했던 적이 있어요. 공유 씨가 나왔던 용의자.
용의자.
네.
그리고 뭐 베를린처럼 하정우 씨가 나왔던 은밀하게 위대하게.
네.
이것도 북한 공장이죠.
은밀하게 위대하게 재밌었어요.
그리고 이후에 이제 나왔던 히트했던 영화가 늑대소년처럼 늑대가 남자 주인공이에요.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니까
예.
왜 그런 거야?
현실에서의 남한 남자를 주인공을 세워서 멜로를 만들면 잘 안 믿는데요.
응?
그런 남자 없을 거라.
저런 남자가 어딨어 이러고.
그건 맞아.
저렇게 한 여자에게 지고지순한 남자가 요새 어딨어? 라고 해서 리얼리티가 떨어진다는 거예요.
그 말도 슬프네요.
네. 하긴 뭐 저희도 최근에는 인어공주 정도 아니면 안 믿어요.
그래, 우리 남자들도 할 말 많죠.
가슴이 턱턱 막히는데.
할 말이 없네요.
네.